이혼하고 몇 년 만에 연락해서는 다빈이를 만나게 해달라고. 또 그 여자 만났나?
만났다 어쩔 건데. 그러니까 이혼하자고. 니는 니한테 마음도 없는 내랑 계속 살고 싶나?
니 혹시 아빠 안 보고 싶나?
아니, 안 보고 싶은데. 나는 엄마만 있으면 된다. 아빠 필요 없다.
테라스 인테리어 새로 하나? 뭐 상가 더 좋아지라고 하는 걸 테니까 저희가 좀 참아야죠 뭐. 아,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거죠?
그 상가 사람들이 같이 쓰는 테라스였는데.
거기 어차피 남는 공간이고 제가 쭉 지켜보니까 사람들도 별로 이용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임대해 준 겁니다.
아니, 그걸 왜 당신 혼자 마음대로 정합니까?
내가 관리단 대표니까요.
오빠, 왜 이 집이 오빠 네 단독 소유로 되어 있어?
엄마가 내한테 줬으니까 그렇지.
상속 재산은 자녀가 반반 받는 거 몰라?
엄마 자식 아니잖아. 법대로 하자. 법대로.
그래, 법대로 해!
해!